네, 안녕하세요. 대기업을 가고 싶은 중소개발자 내가 그린 코딩 그림입니다. 오늘은 다름 아니고 유튜브 첫 영상입니다. 유튜브를 해봐야지 하고서 벌써 몇 개월은 지났더라고요. 그래서 이러다 한 100년 지나도 안 되겠다 싶어서 뭐라도 찍어 올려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첫 영상이니까 면접 느낌으로다가 간단한 소개가 있어야겠죠. 저는 흔히 유튜브에 보이는 뭐 잘하는 개발자는 아니고요. 비전공자로 시작해서 국비학원을 거치고 일한 지는 이제 막 1년 정도 되는 개발자입니다. 서울대 쉽게 생각하는 고1 마냥 처음에는 1년 정도 지나면 대기업 비스무리라도 올 느낌이 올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. <laughs> 까마득합니다. 네, 그런데 왜 굳이 영상을 찍냐면 저는 다른 직종에서 일하다가 개발자로 직종 전환을 했는데 아직 주변에 개발자를 고민하는 분들도 가끔 있고, 그리고 제 경험들이 조금은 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했고, 다른 방면으로는 제 공부 기록도 조금 남길 겸 유튜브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뭐 사실 그냥 뭐 저를 위해서죠. 네, 앞으로 다음 올릴 주제가 뭐가 좋을까 싶어서 추려봤는데 일단 어떤 주제든 간에 목표는 똑같아요. 제가 그냥 평범한 개발자인 만큼 공부를 엄청 잘하거나 개발 엄청 잘하거나 하지 않아도 개발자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을 찾고 그런 내용들을 공유하는 게 목적입니다. 개발자 공부하려고 아니면 뭐 취업하려고 찾아보면은 잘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약간 another level인 느낌이랄까요? 근데 뭐 그런 분들보다, 그러니까 잘하는 분들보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아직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저도 그랬었고 지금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좋은 곳에 가기 위한 과정들을 남겨보려고 하고, 그 중에 크게는 뭐 코딩 테스트 문제풀이, CS 지식 공부, 그리고 뭐 알면 좋을 팁들, 뭐 아직은 감이 안 오는데 제가 뭐 프로젝트 같은 거 좀 하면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들, 방법들 찾으면은 한번 올려보려고 해요. 그 외에도 취준생분들이나 개발 시작하려는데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한번 열심히 답변 드려볼게요. 네, 첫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